민주당 할아버지라도 나쁜 짓 했으면 감옥 가야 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요. 그 수사는 어디까지 좀 될 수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?
일단 특검 쪽에서는 우리가 수사할 문제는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솔직히 저는 그거는 글쎄 설득력이 없어 보여요.
예.
왜냐하면 인지된 수사에 대해서 이거저거 김건희 특검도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사안에 대해서는 전혀 얘기를 안 하고 있다가 지금 얘기를 한 거면은 저는 특검이 좀 정치적 중립에 의심을 좀 많이 받게 됐다라는 거를 부인할 수는 없는 상황이고, 그럼 종합특검을 지금 민주당이 이걸 끝내고 한다라고 하는데 그것도 역시 정치적 중립에 조금 그런 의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.
예. 음. 예.
뭐 이건 객관적으로 그렇게 봐야 될 것 같고, 이거는 결국은 뭐 경찰에 이첩해야죠. 그래서 국수본에서 수사를 할 수밖에 없어요.
아.
그래서 다만 이제 공소시효가 지금 얼마 안 남았다라고 하는데 빨리 해야 될 것 같다 보니까 이거는 이게 만약에 제대로 처리 안 되면은 이 총 그 지방선거에 상당히 악재가 될 것 같아요, 민주당에.
예. 음.
그러니까 제 식구 감싸기고 자기 윤석.